다 집어넣을 저기가 되나? 그냥 집히니까 집어가 보죠. 그, 안 되면은 안 된다 하겠지. 꽉 차면은. 여기, 여기 이런 거. 또 있나? 아씨, 바퀴. 네, 진짜 <laughs> 극혐이에요. <laughs> 이게 뭐지? 이런, 이런, 이런 게임이었구나. 제가 <laughs> 기존 시리즈를 안 해보고 지금 처음 시작해서 처음부터 이렇게 충격적인지 몰랐네. 이거 뭐야? 앉아, 앉아, 앉아. 뭔가 더러워 보여. 앉지 않겠어. 바퀴벌레도 나왔어. 거대한 바퀴벌레. 토스터? 토스터도 가져가? 이거 이, 이 사람의 주머니는 어떻게 생긴 겁니까? 뭐 가져갈 수 있는 건 다 가져가요. 어쨌든. 뭐야 이건? 뭐야? 우와, 이게 뭐예요? 오락기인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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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가, 갑자기 웬 오락이지? 이건 동키콩이잖아. 오호라. 아, 진짜요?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니아. <laughs> 네, 갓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오우씨. 음. 아, 이 정도 스친 거는 봐줘야지. 안 그래? 음. 약간 동키콩 같은 느낌이었는데 그런 건 아니네요. 딴뚜루둔 뚜루단따람. 자자자자자. 가자. 야, 이 나쁜 놈아. 나쁜 놈아. 나쁜 놈아. 성공. 엥? 동키콩인데? <laughs> 이거 성공하면 뭐가 좋은 거죠? 오, 이씨, 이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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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점프, 점프가 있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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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지? 오, 여러분. <laughs> 이게 뭐죠? 게임 안에 있는 게임이에요, 그냥? 근데 여기, 여기 왔다 갔다 어떻게 클리어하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아! 잘못 눌렀어요. 자, 나갔으니까 그만합시다. 아, 잘못 눌렀네. <laughs> 그 공격키가 있을 줄 알고 공격키 왔다 만지다가 지금 나갔거든요. 뭐야. <laughs> 저걸 잘하면은 뭐가 되는 거죠? 나중에 또 오락기가 있으면 해보겠습니다. <laughs> 잘못 눌렀어. <laughs> 자, 점프, 이게 점프인가? 모르겠어. 헤이, 바퀴벌레 뭐야. 갑시다. 오씨, 또 있어? 설마? 아까 뭘로 공격했죠, 제가?
이거 알 원, 알 투로도 공격하고 이걸로 막고 엘 투로 막는 거고. 알겠어. 이런 거 깨부실 수 있나 혹시? 안 되네요. 아무거나 파밍할 수 있는 건 아니구나. 음. 우와! 이 망할, 이 망할 놈아. 우와! 에이씨. <laughs> 여러분, 이 게임하면 이렇게 바퀴벌레를 잡아먹으며 살아가야 합니까? 타버린 바퀴벌레가 있네. 혹시 맛있나? <laughs> 자, 이 전기 지나가면 한번 들어가 보죠. 엘 삼 누르면 삼 인칭 바뀌고요. 아, 삼 인칭 되는구나. 잠깐만. 아, 무서워. 그래요? 엘 삼 은신. 이게 은신이구나. 알겠어요. 이게 혹시 그 브이에이티? 그거 뭐든가요? 음. 아, 아니요. 지금 이거 스팀으로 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스팀판이에요. 음, 피씨판이죠. 근데 패드로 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파인애플 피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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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으액! 으 아니, 차단문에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 안 해줘도 되는데. 아우. 제 무서워하는 게 많이는 없는데 좀비랑 벌레는 좀 무서워요. <laughs> 아, 이게 바츠 모드예요. 이게, 이게. 알겠어요. 그리고 뭐가 있네. 어? 권총이다. 그럴듯한 걸 찾았어요, 여러분. 스팀팩도 잔뜩 있고. 오, 스팀팩은 어떻게 쓰는 거야? 단축키로 지정하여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건 아닌 것 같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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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준, 쏘기. 그리고 바츠 모드. Y를 누르면 점프. X가 재장전. 어씨, 왜 움직여? 제가 쳤어요?
What happened here? Where is everyone?
안경 가져가기. 낡은 서류철. 감독관의 단말기. 바퀴벌레. <laughs> 행복할 거라고요? 제가 좋아했어요? <laughs> 아니에요. 바퀴벌레 고기 구워 먹어야 돼요? 아, 단축키 안 되는구나. 기밀사항, 기밀사항. 열람금지. 사전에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장기간의 가사 상태에 빠진 인간이. 그럼 역시 그 핵폭발은 쇼였나요? 여러분, 볼트 일일일 자체가 갑작스럽게 가, 가사 상태에 빠진 인간이 장기간 어떤 영향을 받는지에 대해 연구하기 위해 만들어진 시시, 시설입니다. 당신의 직원들은 주기적으로 피실험자의 심폐기능과 인지능력을 점검할 것입니다. 냉동이 정지되어서는 안 됩니다. 생명유지를 위해서입니다. 아, 소모품으로 가, 직원들을 소모품으로 강주, 간주를 하네요. 음, 냉동소총이 어딘가 있나 봅니다. 실험 절차, 입주민 수용, 입주 절차를 보조해야 됩니다. 모든 주민들의 수용과 극저온 포드까지 안내하는 역-, 역할을 맡고 보존실이 밀폐됐다면 격리자들을 제거하십시오. 아, 전쟁은 진짜 있는 거고요. 아, 음, 직원 근무 요강. 너무 많은데? 자, 뭐 이런 건 넘어가고요. 정, 경보 해제 및 탈출, 경보 해제 알림, 핵공격 이후 볼텍은 방사능 수치, 적의 침입과 연이은 공격, 뭐 그리고 실시간으로 점검해서 경보를 한대요. 그래서 요거를 수신을 했으면 탈출 절차를 밟을 수 있는데, 어, 볼트텍이 아닌 정부나 군대를 포함해서 모든 단체나 개인의 어떠한 지시도 무시하래요. 뭐야? 근데 거주민은 탈출 대상에 포함되지 않으며 냉동 상태가 방해되면 안 됩니다. 음, 그렇답니다. 심각한 곳이네. 감독관의 일지. 준비. 최종 직원 귀국이 끝났다. 이제 이 볼트는 개방할 준비가 되었다. 시간을 건너뛰었다는 것을 알게 되면 입주민들은 어떤 기분일까? 아, 이 지금 그 외판원한테 그러니까 서류를 쓰면 안 됐어요. <laughs> 역시 남편이 쓰라고 해서. 다행히도 <laughs> 직원들 대부분 폭탄이 떨어졌다. 직원들 대부분이 초기 경보가 떨어졌을 때 볼트 근처에 있었다. 입주민 수용은 잘 진행되었고, 음, 사람들이 의심할까봐 걱정했지만 그렇게 여길 정신도 없었던 것 같다. 어, 이상이 있었대요. 씨 쓰리 포드에서 피실험자의 심박수가 급, 급증했고 생명의 지장은 없지만 원격 조정 시스템이 오작동한 것 같다. 보급품 부족. 백팔십 일의, 어, 백팔십 일의 의무 대피 기간이 다 되어가는데도 경보가 해제가 되지 않았고 보급품이 떨어졌대요. 아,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시작됐구나. 근데 바로 이렇게 나가버렸다가는 방사선에 노출될 테니까 본사에서 어떻게 하는 연락이 오길 기다리는데 경보 해제는 안 오고요. 음, 반란. 경비대 인원 하나를 필두로 반란이 일어났다. 볼트를 떠나게 해달라고 문을 열어달라고 했다. 그래서 남은 보급품을 모두 압류했다. 이제 안 남은 식량을 누구에게 배급할 것인지 결정해야 한다. 헉! 역시 출구 개방. 개방이 했, 개방했네요. 그러면은 어쨌든 어? 원래 여기에 있었던 사람들은 이 해골은 근데 누굴까?
Is this all that's left?
그러니까 분명히 그게 그 경보가 해제돼야 되는데 해제되지 않았고, 그래서 사람들은 굶을 때까지, 굶어 죽을 것 같을 때까지 이곳에 있다가 나간 거네요. 어쨌든 출구를 개방해서. 어허, 이건 뭐야? 담배값. 담배를 피면 무슨 효과가 있나?
아, 바퀴벌레 없죠? 갑시다. 그러게 서류 쓰는 바람에 들어와서 살긴 살았는데 무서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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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할 놈들아, 그냥 넌 맞아 죽어. 너 이렇게 때려 죽을 거야. 소리 질러서 죄송합니다. 놀랬어요. 너무 많이 나와서. 근데 체력은 아, 옆에 표시되는구나. 어우, 진짜. 이게 다 뭐야. 바퀴벌레를 총으로 쏴 죽일 필요는 없잖아요. 지금 팔십일 탄 남아있는 거죠? 이 아까운 총알을 뭐 하려서 어. 라고 하고 쏩니다. 죽어 이 자식아. 아니야, 난 이제 안 쏠 거야. 아까우니까. 아, 바츠 모드? 아, 이걸로 하면 혹시 다 검색돼요? 몬스터나? 아, 목표물 벙-, 변경. 알티가 선택. 알겠어요. 이거 다음에 한번 써볼게요. 음. 잔인한. <laughs> 바퀴벌레 죽이는 거 보고 왜 잔인하다고 하시죠? 아하, 이게 바, 바츠 모드구나. 지, 대상을 공격하기에 지정하려면 알티를 누르세요. 총기는 엘에스로 특정 부위를 지정할 수는 있지만 근접 무기는 불가능합니다. 알겠어요. 이거를 선택하고 A를 눌러 당신의 공격을 실행하세요. <laughs> 저 되게 멋있죠? 바퀴벌레 이렇게 멋있게 죽이는 사람 처음 봤죠, 여러분? 뿌듯하다. <laughs> 자, 고기 하나도 없고요. 총을 들고 있을 때 알비를 누르면 근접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아까 이걸로 바퀴들을 다 죽여버렸지, 내가.
Is anyone alive? Did anyone get out?
곤충을 사랑한다고요? 어째, 아, 이거 봐요! 이런 걸 어떻게 사랑해요, 여러분. 아, 징그러, 진짜. 아, 씨, 방사능 먹어서 이거 커진 거죠. 아, 끔찍해. 얼마나 큰 놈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밖에 나가면.
Oh, God.
아, 오, 가시다, 진짜. 이거 뭐야? 뭐야? 뭐가 있었어, 지금. 그렇지. 총탄은 언제나 소중하죠. 파밍 일 순위입니다만 이건 뭐야? 나 일로 들어가야 돼, 혹시? 안 가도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이런 공간이 왜 있지? 궁금하게. 어? 물 마실 수 있어. 배탈 나는 거 아니야? 아니네. 우와, 물 마시니까 여러분 체력 차나봐요. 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 물 마시면 체력이 찹니다. 새로운 정보예요. 음. 아, 모기도 있어요? 아, 너무 싫다, 진짜. 신문지 뭉치로. 그러게요. 스크류드라이버. 아, 이런 거 좋아요. 이런 거. 응, 조임 렌치 이런 게 필요해요. 나중에 분명히 필요합니다. 어, 둥근 머리 망치. 이런 거 좋죠. 모기 나와요? 아유, 끔찍해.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저 아까 혹시 여기 온 곳 아니에요? 한 바퀴 돈 거예요? 아, 한 바퀴 돌고 아까 안 열렸던 데가 열리네. 이쪽이 진행 방향인가 봐요. 어휴, 떨리는데? 이게 다 뭐야? 서류철 가져가라고 이렇게 있구나 또. 알았어. 방사능 수치가 올라간다고요? 그래요? 아, 진짜요? 아, 네모 이 퀘스트 위치예요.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멀어지고 있는 거죠? 가까워지는 게 아니라. 알겠어요. 그럼 나가야겠네, 여기선. 뭐야.
Oh, God. Why would Vault-Tec do this?
아무것도 열 수가 없어요. 나만, 나만 살아남은 거예요. 다 부수고 꺼내주면 안 되나? 아, 이쪽이 맞았구나. 정확히는 이쪽인가 봅니다. 이 위로 올라가면, 이, 이, 어떻게 올라가지? 이쪽으로 바퀴벌레를 치우고. 오케이. 아하, 핍보이. 이거구나. 음. 음. 이걸 끼고, 음, 잘 왔네요. 이걸 끼고 막 로봇도, 아니 power suit? Power armor? 그것도 입고 그러는 거죠. 와, 먼지 쌓인 거 봐. 너무 낡았어요, 다. 공산주의의 결과물 같아. 약간 물건들 퀄리티가. 알티 혹은 엘티로 탭을 변경합니다. 오케이. 그리고 항목을 전환하십시오. 어허, B를 눌러 핍보이를 종료하십시오. 들어오려면 B를 누르십시오. 상태, 능력치, 퍽. 요밖에 볼 수가 없는데 퍽은 뭐죠? 아하, 가방, 의류, 의약품. 먹고 싶지 않아, 라드론치 고기. <laughs> 정말로 먹고 싶지 않아. 스팀팩은 헬스를 올릴 수 있고, 기타, 머리핀, 잡동사니가 잡, 잡다하게 있고요. 저는 잡동사니를 무지하게 많이 들을 수 있네요. 시간을 넘어. 네. 애플워치. <laughs> 제일 신기해. 그러니까요. 퍽은 스킬. 알겠습니다. 지도. 있을 건 다 있어요. 라디오? 라디오? 어떻게 조정하지? 아, 모르겠어요. 자, 상태. 네, 올릴 수 있는 건 없고. 가봅시다. 일단 잘 모르겠으니 가다 보면 또 알려주겠지. 뭐야, 이거 써보라고? 볼트 출입구 제어판. 음. 아, 감사합니다. 이 상태에서 Y를 누르면 스킬 리스트 확인 가능.
Vault door cycling sequence initiated.
헐! 헐!
Please stand back.
그런데 아, 이걸로 보는 거구나. 알겠습니다. 픽보이 상태에서 Y를 누르면, 아, 우와! 우와! <laughs> 이게 스킬이에요? 닫기 다음 등급. 이전 등급. 아하, 힘훈련. 힘은 순수한 근력의 척도입니다. 인지력, 지구력. 재밌는데요? 오호. 아직은 올릴 수 없는 거죠? 그럼 조금만 더 가볼게요. 음악이 갑자기 감동적이 되는데? 문 좀 열었다고 감동적이 될 건 없잖아. 남편을 잃고 아이를 뺏겼는데. 바깥이군요. 어허. 피폭이 되든 말든 바깥으로 나갑니다. 혹시 피, 피폭 수치가 이, 혹시 이 에이치피 옆에 있는 빨강색인가요? 피폭 수치가 따로 볼 수 있나? 어. 엘리베이터가 내려왔어요. 그 엘리베이터예요. 나를 여기에 가뒀던 증오의 엘리베이터. 헉, 이걸 다시 타고 나가는 거예요? 남편은 죽었는데. 랩 하나당 퍽 한 개씩. 어. 아, 그렇군요. 스페셜 변경은 뭐야? 아니야, 괜찮아. 난 이대로 갈게.
Enjoy your return to the surface, and thank you for choosing Vault-Tec.
에이, 나쁜 놈들아. 지성으로의 귀한 축하라니. 음. 아, 알겠습니다. 나중에 약이나 의사로 치료 가능한 거예요? 아, 저 빨간색이 피폭이었구나. 그래서 저게 있었군요. 음, 이런 내용이구나. 극비 사회 실험의 일환으로 지어졌다. 볼트텍은. 음. 알겠습니다. 오늘 오렙 스킬 찍었으면 저는 <laughs> 경험치 더 얻는 것부터 그걸 위해서 다섯 개나 찍었으니까 가보죠. 아, 눈부셔. 어, 울지마. 울고 싶겠지만. 죄다 죽어있어요, 여러분. 어째서? 이 안에 뭐가 있나? 어, 이런 거는 어, 잘 뒤져서 먹고 가야 돼요. 이런 파밍이, 응? 핏보이를 켜서 폭발물을 장착한 뒤 알비를 눌렀다 떼십시오. 가방, 화염병. 아하, 즐겨찾기로 지정. 완료. 오케이.
와, 뭔가 멋있었던 그 신식이라고 말할 수 있었던 원자력을 사용한 모든 것들이 죽어있네요. 음. 음, 핵 맞아서 처음에 그래서 피폭이 됐군요. 누카콜라. 승하기 버튼, 렌치 이런 거 중요하지. 서류철 오케이 다 털었고. 뭐지? 어? First aid. 오, 정제된 물. 아, 시끄러워. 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조용히 사라질게. 아, 모른 척 해줘. 아, 무서운데? 모른 척 해주면 안 돼? 잠깐만, 일로 내려가는 건 맞아요 근데? 네. 게, 괜찮은 건가? 막 이렇게 내려가도? 게, 게, 괜찮은 걸까? 왜 아무도 나를 막지 않지? <laughs> 왜 아무런 표, 표지판도 없고. 모르겠어요. 이건 뭐야? 블러드리프. 뭐 좋아 보여요. 일단 뜯어봅시다. 임, 보이는 건 뜯어야 돼요. 근데 이쪽이 맞네요. 대충 비슷하게 가고 있으니까. 이건 뭐야? 아니야. 물 마시려고 했던 건 아니고 난 이게 궁금해. 아무것도 아닌가? 아무것도 아닌가 봐요. 그러면 퀘스트 위치로 가봅시다. <laughs> 아, 불안한데? 왜 아무도 나를... 어휴, 이 안에는 못 들어가네요. 왜 아무도 나를 막지 않지? 에이, 뭐가 있어요, 여러분! 뭐가 있어! 이 마크는 뭐야? 사람이 있는 거야? 두근두근두근두근. 여기? 우리 집! 대박. 인간은 다 죽고. 아,
Nice.
가져가기. 왜 이렇게 좋아해? 커피통. 인간은 다 죽고 저기 생추어리구나 이게. 그 로봇만 남아있나 봅니다. 아, 그리고 전 파밍하느라 정신이 없죠. 하지만 여러분도 이 게임을 이렇게 하시다, 이렇게 보시다 보면 파밍에 빠지실 거예요. 이거 봐요. 빈 우유병 이런 게 있다고요. 누가 마셨는지 모르겠는데 누가 들어와서 마셨겠지 뭐. 코즈워스가 살아있는 거죠 지금. 지구본. 잡템 정말 많네요. 이 잡템들 뭐지? 내가 이렇게 파밍 좋아하는 줄 알고 이러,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코즈워스, 코즈워스 어딨죠? 연료도 얻었어요. 훌륭해. 의자에 앉아? 왜 앉아? <laughs> 아, 가, 갑시다. 아, 아니야. 에이, 에이, 에이. 뒤돌아서. 음. 근데 말씀하신 대로 삼 인칭 방식이 있을 텐데 삼 인칭을 모르겠네. 뭐, anyway. 자, 이건 뭐야? 아, 우리 애기 장난감이잖아. 이럴 수가. 나쁜 놈들. 천하의 나쁜 놈들 우리 애기 어디 갔어? 권총 어떻게 집어넣을 수 있죠? 코즈워스가 깜짝 놀라겠네. 자, 음.
아, 나중에 못 뛰어요? 알겠습니다. 명심하고 코즈워스한테 이제 나가보죠. 아, 코즈워스!
As I live and breathe. Oh, it's, it's really you.
어, 코즈워스 살아있었구나. 음. 무슨 일이야?
Codsworth, what happened to the world?
음, 우측 마을.
The world, Mum? Well, besides our geraniums still being the envy of Sanctuary Hills, I'm afraid things have been dreadfully dull around here.
아, 여기 마을 이름 자체가 생추어리 힐즈예요?
Things will be so much more exciting with you and Sir back.
그러면은 <laughs> 저는 여기가 안전한 곳이다라는 의미의 생추어리를 띄워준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구나.
Where is your better half, by the by?
남편을 죽인 자들을 알아?
They came into the vault.
응.
Maybe you saw them. They had guns and strange outfits.
응.
Mm, only Miss Rosa's boy, running around in his Halloween costume, more than a week early.
에? 기억이 없구나, 코즈워스가.
I swear, the nerve of that woman leaving her brat unsupervised.
일주일 정도 저희가 사라지고 우리가 사라지고 일주일 정도밖에 기억이 없나 본데?
Ah, not like you, Mum. You're the perfect mother. <laughs> And Sir is, uh, uh, where is Sir, by the by?
살해당했다니까.
They... they killed him.
Oh, Mum, these things you're saying, these, these terrible things, I, I believe you need a distraction.
아니, 이런 대화가 안 통합니다.
Yes, a distraction to calm this, this dire mood.
중국사 <laughs> 좋아 보이긴 하네요.
It's been ages since we've had a proper family activity. Checkers, or, or perhaps charades.
어허, 션도 없단 말이야.
Oh, Sean does so love that game. <laughs> Is, is the lad uh, with you?
우리 아들도 훔쳐갔단 말이야. 놈들이 뺏어갔어.
He's gone. God damn it. Someone took him.
진짜 갓댐이다.
They stole my baby.
It's worse than I thought. Hmm?
이 자식아, 이 로봇 점점 뭔가 인내력에 한계가 오는 대화인데요.
You're suffering from hunger-induced paranoia. Not eating properly for two hundred years will do that, I'm afraid.
정신 차리 이 자식아, 내 말을 들으라고. 이백 년?
Two hundred years?
에?
What? Are you sure?
A bit over two hundred and ten, actually, Mum.
아,
Give or take a little for the Earth's rotation and some minor dings to the old chronometer.
아. 이 로봇은
That means you're uh, two centuries late for dinner.
그 주인들이 있을 때의 이야기가 진행되기를 기다린 거군요.
<laughs> Perhaps I can whip you up a snack. You must be famished.
이백십 년을? 너, 너 괜찮아 물어. 사람들은 때때로 정보나 캡을 숨기려 합니다. 두 가지 모두를 하도록 설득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Codsworth, you're acting a little weird.
음.
What's wrong?
노랑은 쉬움, 주황은 보통, 빨강은 어려움.
I... I...
설득했어요.
Uh, Mum, it's been just horrible.
아, <laughs> 깜짝이야.
Two centuries with no one to talk to, no one to serve.
진짜 이상해진 줄 알았잖아, 코즈워스. 대화가 불가능한 줄 알았어요.
I spent the first ten Years trying to keep the floors waxed, but nothing gets out nuclear fallout from vinyl wood.
반갑다. 갑자기 말이 통하니까. 음.
<laughs> Nothing! And don't get me started about the futility of dusting a collapsed house.
음, 억지로 말하던 거구나.
And the car! The car!
이런.
How do you polish rust?
음. 괜찮아.
Stay with me, pal. Focus.
I'm afraid I don't know anything, Mum.
어...
The bombs came and all of you left in such a hurry.
너 아직도 살아있는 게 진짜 용하다.
I thought for certain you and your family were, were dead.
원자력은 대단하구나.
I, I did find this holotape.
안타깝네요. 응? 뭐?
I believe Sir was going to present it to you as a, as a surprise.
아, 어떡해. 배고프니까 두유랑 커피를 먹어가면서, 아, 쿠키를 먹어가면서 할게요.
But then, well, everything happened.
홀로테이프?
A holotape? What's on it?
I believe it's a private message for you. My etiquette protocols would not permit me to play it for myself. Any standard holotape reading device should be able to play it back. Oh, like that Pip-Boy on your arm.
소금 쿠키.
That should work brilliantly. Now, enough feeling sorry for myself.
음, 핍보이로 볼 수 있대요.
Shall we search the neighborhood together?
맛있겠죠? 소금 쿠키?
Sir and young Sean may turn up yet.
<laughs> 아, 약간 이거 뭔가.
Have you seen anything dangerous?
Oh, just the usual, Mum.
음. 꿀빵이 맛있어.
Pesky neighborhood dogs and mosquitoes.
음, 코카콜라.
Shall I investigate?
그래.
All right. Lead the way.
Proud to serve, Mum.
그래, 콜라를 마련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내일부터는 콜라를 마시면서 하죠. 근데 핍보이로 방금 뭐 볼 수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잠깐만요. 어떻게 보는 거지? 주파수 맞추. 없네요. 방금 남편이 준 뭔가 이, 남긴 영상이 있다 그랬는데 아닌가?
What's all this? Found you!
음. 슐리.
Down!
어와! 코저스 짱인데? 아, 완전 짱인데?
That's that. This should be fun!
고마워. 고, 어, 예, 고마워.
I was just getting warmed up.
거대파리 잡아줬어요. 내가 잘 잡을 필요가 없어. 오, 좋은데?
Few flies.
아, 마을 수색, 수색하고 다니는 거야? 완전.
Wait. My senses are picking up movement in another house.
음. 가방, 기타, 홀로테이프.
Follow me.
아, 감사합니다. 가방, 기타, 홀로테이프. 가방. 아, 여기 있구나. 탄약 모드. 오케이, 오케이. 홀로테이프. 자기 안녕. 한번 볼게요. 음.
Little fingers away.
오늘 복장은 볼트텍 코스프레 같다고 다들 칭찬해 주셨어요.
There we go. Just say it. Right there. Right there.
Go ahead.
어. 애기 목소리랑 남편 목소리예요. 남편은 죽었고 애기는 뺏겼는데.
Hi, honey. Listen.
안녕, 자기야.
I don't think Sean and I need to tell you how great of a mother you are, but we're going to anyway.
난 나랑 션은 당신이 얼마나 대단한 엄마인지 얘기해주고 싶어.
You are kind, loving, and funny.
정말 다정하고
<laughs> That's right.
웃기고 재미있고
And patient. So patient.
인내심 있어.
Patience of a saint, as your mother used to say.
정말 성자처럼 인내심이 강해.
Look, with Sean and us all being at home together, it's been an amazing year, but
음. 함께 있어서 정말 멋진 일 년이었어.
even so, I know our best days are yet to come.
하지만 앞으로 더 멋진 날들이 올 걸 알아.
There will be changes, sure. Things we'll need to adjust to.
음.
I'll rejoin the civilian workforce.
아, 핏보에서 나가야 돼요?
You'll shake the dust off your law degree.
<laughs> 괜히 <laughs> 해석하고 있었네.
But everything we do, no matter how hard, we do it for our family.
낄낄낄. 난 뭘 한 거지? 개밥그릇이나 가져가죠. 음, 좋은 말 해줬어요, 남편이.
Now say goodbye, Sean.
풍선껌 맛있겠다.
Bye-bye.
바이바이.
Say bye-bye. Bye, honey. We love you.
음, 어떡해. 안타까워서 어떡해요. 근데 남편은 죽었고 애기는 어디로 갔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나의 피포에서는 아름다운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죠. 제가 일부러 틀어놓은 거예요. <laughs> 어? 이곳은? 익숙한 자물쇠 해제죠? 머리핀을 엘에스로 조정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자주 해보던 거죠, 여러분? 아니, 아니야.